안녕하세요. 중랑구에 있는 1등 연습장입니다. 자, 1종보통 장내기능시험 경사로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어는 1단으로 씁니다. 1단. 자, 그리고 출발할 건데요. 자, 왜 1단으로 쓰는지 요번 끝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사로 구간은 한마디로 언덕이죠. 경사로. 첫 번째 앞쪽 뒤에 두 번째 사이에 차가 들어가서 3초 있다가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가서 차가 가운데 들어오면 이제 정지를 합니다. 뭐 약간 더 가든 약간 덜 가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정지를 해서 3초가 지나면 이 차가 뒤로 밀리지 않고 앞으로 넘어갈 수 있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우선 1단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러치 페달을 조금씩 떼어서 흔히 말하는 반클러치죠. 자, 떼어서 차가 출발할 것 같은 느낌이 옵니다. 들썩들썩 하면서. 자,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를 떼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이때 좌우에 차선이 넘지 않고 속도는 20km를 넘으면 안 됩니다. 자, 이 경사로 구간을 넘어서 다음 구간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경사로 구간을 설명하기 위해서 재시작을 하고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사로 구간은 시험장 코스는 시험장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시험장 코스를 쓰는 시험장 기준으로, 자, 여기 처음에 출발을 하고 나서 경사로 구간을 만나는데, 처음에 출발을 하기 전에 기기 조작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자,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기기 조작을 하고 나서 출발해서 만나는 이 경사로 구간이 바로 이겁니다. 자, 아까 기어를 1단에 놓고 출발을 하시라고 알려드렸는데, 혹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어와 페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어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차가 예를 들어서 언덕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평지를 갈 수도 있죠. 그런데 언덕으로 올라갈 때는 힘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1단이나 2단 등등을 써서 올라갑니다. 자, 반대로 고속도로나 빠른 속도로 갈 때는 1단, 2단 등이 아니라 차에 따라서 1, 2, 3, 4, 5단 또는 1, 2, 3, 4, 5, 6단, 그리고 이제 후진이 있는데요. 속도에 따라서 6단 빨리 갈 때요. 또는 5단 또는 4단, 3단, 2단 이렇게 속도에 맞게 기어를 변경을 해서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기능이기 때문에 일단 대략적으로 기어의 의미를 알려드렸고, 기어를 변속할 때는 페달이 클러치 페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세 개 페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처음에 엑셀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 클러치 페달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엑셀 페달은 차를 가게 만드는 차에 힘이 생기는 페달을 누르면, 예를 들겠습니다. 자전거랑 비교를 하자면 자전거 페달을 발로 돌리면 어떻게 되나요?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겠죠. 빨리 돌리면 앞으로 빨리 가려고 하겠죠. 이 엑셀 페달이 그런 역할을 합니다. 페달을 많이 밟을수록 빨리 나가는데, 물론 기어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는 마찬가지로 자전거랑 비교를 하자면 페달을 막 돌려서 앞으로 빨리 달리는 자전거 앞에 사람이나 기타 차량, 그 외 장애물 등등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때 속도를 줄이거나 낮추는 역할을 하는 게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그래서 차에도 브레이크 페달이 있는데요. 브레이크 페달을 강하게 누르면 급하게 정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엑셀 페달도 많이 누르면 빨라지고 갑자기 급가속을 하게 됩니다. 조금씩 누르면 천천히. 그러니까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부드럽게 누르면 차가 천천히 정지를 하거나 속도가 느려지고, 급하게 확 밟으면 급정지가 되는데 차의 속도를 낮추거나 정지하는 페달, 그게 브레이크 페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클러치 페달이 있는데요. 이 클러치 페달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선 시동을 걸거나 시동 걸 때, 기어 변속을 할 때, 그리고 출발과 정지를 할 때. 자, 지금 현재 이제 필요한 거는 기어 관련된 거니까, 기어를 아까 언덕, 평지, 빨리 갈 때, 고속으로 갈 때 등등을 알려드렸는데, 기어를 변경할 때는 클러치 페달을 밟고서 기어를 변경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시동을 걸 때도 마찬가지로 클러치 페달을 밟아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문제가 생기거나 위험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설명했을 때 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페달을 밟으면서 출발 정지까지 하는 영상을 다음번에 준비가 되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